유튜브로 스윙댄스 배우기 유스댄의 샤인입니다.
네, 행복입니다.
오늘은 저희가 무슨 동작으로 배울 거죠?
투핸드 어메리칸 스핀을
투핸드 어메리칸 스핀을 보여드리겠습니다. 한번 먼저 동작으로 보여드릴까요?
네.
Rock step, triple step,
Step, Rock step. 네.
자리 한번 바꿔볼게요.
네.
Rock step, triple step,
Rock step. 네. 저희가 투핸드 어메리칸 스핀을 방금 보여드렸는데, 어, 방금 저희가 두 손을 가지고 하는 스핀이었고, 그 전에 one hand Ameri, American spin이 있어요.
네.
그거는 저희 린디 삼,
삼. 참고해 주시면 되겠습니다.
삼 번의 영상을 참고해 주시기 바라겠습니다. 그러면 조금 저희가 동작을 하면서 설명을 좀 드리도록 할게요.
네.
투핸드 어메리칸 스핀을 하실 때 우선 rock step 힘을 좀 만드시고요. Triple step 하실 때 양손을 오른쪽으로, 리더는 오른쪽으로 빼주신 상태에서 돌려주시면, 방금은 제가 그냥 천천히 끊긴 상태에서 돌렸기 때문에 팔로우가 버벅거린 거고요. 자연스럽게 Triple step, triple step, rock step.
Step, 리더분이 두 번째 rock step을 밟으시는 동안 팔로우는 스핀을 돌아줘요. 그래서 투핸드 아메리칸 스핀이 되는 겁니다.
네. 스핀을 도실 때는 찍고, 네, 찍고 도시는 거, 이거 스핀을 도는 거는 잊지 마시고요. 이걸 조금 더 응용할 수 있는 것도 있죠. 방금은 팔로우만 혼자 돌았다고 하면 응용입니다. 리더도 같이, 오호, 리더도 같이 돌아서 잡아주는 거, 이거는 이제 빨리 도냐 늦게 도냐의 차이에 따라서 좀 보여지는 게 다를 수 있어요.
네.
우리 조금 늦게 한번 더 돌아볼까요?
네.
늦게 돌아볼게요. Rock step, triple step, 뾰. 네, 이렇게 도는 게 뭐죠?
투핸드 아메리칸 스핀입니다.
네. <laughs> 오늘은 여기까지.
안녕.
안녕.